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만나 뵙겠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어느덧 목티를 꺼내 입을 정도로 굉장히 추운 겨울의 문턱에 온 듯한 날씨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에게 가장 피아노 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과제이고 풀고 싶은 이제 숙제죠. 이 댓글에 남겨주신 분이 계셨는데요. 이제 피아노를 치고 나면 이제 어깨가 너무, 어, 굉장히 빠질 듯이, 그리고 이 목석같이 굳어서 어깨가 굉장히 아픈 통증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이 우리가 피아노 칠 때 신체가 굉장히 아프고 고통을 이제 받게 되는데, 어, 마치 이 신체 진단을 우리 병원이나 뭐 정형외과 가서 진단을 받아야 할 정도로, 음, 우리 신체는 또 피아노와 음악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또 이렇게 피아노 치시면서 어떤 뭐 근육이나 이런 여러 가지 통증을 유발하면서 아픈 적이 또 한두 번은 있으실 건데요. 이처럼 우리는 어, 피아노 치는 데 있어서 마치 우리가 의사가 된 듯한 그러한 신체 진단도 함께 파악해야 되는 그러한 점도 있습니다. 자, 댓글에 남겨주신 이 분 같은 경우, 어, 맨 처음에는 이제 손가락 같은 경우가 손가락이 하나하나씩 이렇게 움직여서 타건을 해야 되는데, 어때 우리가 펴질 때 손가락에 따라서 손목이 손가락을 두드려 보면 손목은 자연스럽게 풀어 있고, 그 풀어 있는 손가락의 움직임에 따라서 손목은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돼요. 손목이, 손가락이 이렇게 움직이면 손목은 계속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자연스럽게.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손목을, 아, 움직, 손목을 움직이는 것을 중심하면서 손가락은 이 차적으로 움직이는 또는 움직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손, 손목만 이렇게 열심히 돌리다 보면 어때요? 손가락 많이 안 움직이고 여기서 힘을 굉장히 많이 잡게 되고 손목에 무리가 가면서 소리는 제대로 나지 않고 이 팔과 모든 신체에는 아프고 통증을 유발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하나하나씩 손등에서 막 사십 도 이상 올린다고 생각하시고 하나씩 분리해서 이렇게 손가락을 움직여서 움직이고 떨어뜨리면서 이 피아노의 타건의 그러한 또 성질에 맞게끔 우리가 소리내는 원리를 이제 가지고 되는데, 이것이 됐어요. 이것이 되고 나서 열심히 또 이렇게 하고 났는데 이제 팔 이런 부분에는 통증이 별로 없어졌지만 이제 치고 나면 어깨가 굉장히 묵직한 거죠. 힘은, 힘을 어떻게 빼면 되는가? 이 팔에 어떻게 힘을 빼면 되는가? 우리가 피아노 칠 때 힘 빼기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손가락을 하나씩 분리하는 그러한 움직임을 계속 강화하면서 손가락의 무게를 손끝으로 전달하는 그 또 그 부분을 굉장히 강화하다 보면 굉장히 손, 우리가 오른손잡이가 맨 처음에 이 글을 쓸 때 마치 손끝에 힘이 없어서 글을 잘 못 쓰는 것처럼 왼손도 오른손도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다면 하나하나씩 걸음마 생각하고 하나하나씩 매일마다 꾸준하게 이 손가락을 들어올리고 손끝으로 힘을 전달하는 그 훈련을 하다 보면 어, 결국에는 손가락이 마치 오른손에 이 글을 잘 적은 것처럼 왼손도 오른손도 손가락이 강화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이렇게 만드는 과정 가운데 가장 어려운 것이 손에 힘을 빼는 거죠. 그전에는 손에 힘을 많이 이제 주고 했다면 지금 이 훈련 같은 경우는 손가락을 들어 올리고 떨어질 때 그냥 아무 힘 없이 손가락 들어 올리고 그냥 떨어져야 되는데 손가락 가까이 아직 힘이 없는 상태라는 거죠. 그러면 떨어지다 보면 내가 인위적으로 떨어뜨리려고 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억지로 힘을 가하려고 하는 경우 있고, 막 피아노를 치려다 보면 그러한 또, 어, 일들이 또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손가락 들어올리고 떨어뜨린다고 떨어뜨렸는데 떨어질 때, 어, 옛날의 습관 때문에 힘을 줘서 이렇게 몸에 무리가 와, 오게 하면서 손가락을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럴 때 힘 빼는 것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떤 힘 빼는 이 방법은 또 이 사람마다 이 신체 구조나 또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어, 또, 어, 이렇게 힘 빼는 방법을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기보다는 먼저는 자가진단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자가진단하니까 마치 병원에 온 것 같은데요. 이 자가진단, 이 자가진단을 이제 해야 되는데 먼저는 우리가 힘을 주고 있는가를 이제 느껴야 되죠. 지금은 단순히 어, 팔이 아프다, 뭐 어깨가 아프다, 어깨가 묵직하다, 네, 그래서 이제 힘 빼는 방법이 필요한데, 먼저는 내가 어느 부위에 힘을 주고 있고 어, 어느 움직임 때 힘을 주고 있는지를 먼저 우리 스스로가 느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왜, 예를 들면 굉장히 자기 자신을 잘 미세하게 파악을 해야 되겠죠? 손가락을 들어 올릴 때, 일 번 들어 올릴 때 이 팔이나 이런 쪽으로 힘을 쫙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 들어 올릴 때 팔이나 이런 쪽으로 힘을 가고 있는지 잘 모르겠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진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들어 올릴 때 아주 힘을 많이 줘서 들어 올려 봐요. 그럼 느껴지죠? 힘을 주고 있는 것이. 두 번째는 그 힘을 풀어서 한번 올려봐요. 다시 힘을 굉장히 많이 주고 또 해보고 힘 빼고 해보고. 그러면 내가 힘 줬을 때의 팔의 상태와 힘을 주지 않았을 때의 팔의 상태를 어떻게 차이점을 느끼겠죠. 먼저는 내가 힘을 주고 있는지 자가진단 방법, 한 번은 힘을 굉장히 많이 주어보고 한 번은 힘을 굉장히 풀어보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기가 스스로 힘을 줬다가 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느 때 내가 힘을 주는지 어느 때 내가 힘을 빼는지 스스로 힘을 줬다 뺐다 이게 자동적으로 돼야 되거든요. 어떨 때는 긴장하면 힘을 또 많이 줄 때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먼저 자가진단을 먼저 하기. 자, 어떤 음을 치는데 내가 엄청나게 힘을 주고 들어올려보고 또 엄청나게 힘을 빼고 들어올려보고 힘을 줬다 뺐다 힘을 줬다 뺐다 이렇게 힘을 주고 빼고 힘 주고 빼고 해서 힘 줬다 힘 빼고 하는 것들이 자유롭게 될 수 있게끔 이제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손가락 들어 올리죠. 손가락 들어 올릴 때 힘을 주고 있는지 내가 안 주고 있는지를 또 파악해봐요. 손가락 첫 번째는 손가락 들어 올릴 때 힘을 굉장히 많이 주어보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 들어 올리고 때 힘을 굉장히 적게 줘보고요. 그러면 이제 차이점을 느낄 수 있죠. 이 영상 보시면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이점을 느낄 수 있어요. 다시 힘을 엄청 많이 줘보고 또 엄청 적게 줘보고. 그러면 이 손가락 들어 올릴 때도 어떤 것이 쉽게 잘 들어 올려지는지 여러분들이 느낌이 올 거예요. 그래서 아주 어떤 부분이 편안한지 손가락도 더 많이 올려지는지 여러분들이 이제 파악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어, 여러분들이 이 손가락 들어 올리고 또 손가락을 또 분리하는 과정에 있을 때 한 번 엄청나게 많이 힘을 주고 들어 올려 봐요. 한 번은 또 힘을 빼고 들어 올려 봐요. 이렇게 해서 이 두 개의 차이점 중에서 힘 빼는 그 부분 있죠? 힘 빼는 그 감각과 또 힘 뺐을 때에 그렇게 계속 그 상황으로 계속 들어올리고 내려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힘 빼는 방법 첫 번째, 자가 진단해라. 내가 힘을 주고 있는지.
내가 어디에 힘을 주고 있는지, 내가 손가락 들어 올릴 때 힘을 주고 있는지, 아니면 떨어뜨릴 때 힘을 주고 있는지, 이 부분을 파악하시는 거, 자가진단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 자가진단 어떻게? 내가 힘주고 있는지 안 주고 있는지 모르니까 한번 힘을 굉장히 많이 줘보시고, 한번 힘을 굉장히, 어, 아주 안 주고 또 손가락 들어 올리고 떨어뜨려 보시라는 것. 자, 그럼 들어 올릴 때는 그렇게 힘주고 있을 수 있다. 내려, 떨어뜨릴 때 힘주는 경우가 있어요. 들어 올릴 때 힘 뺐는데 떠, 떨어질 때 힘을 주는 경우도 있겠죠. 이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떨어뜨릴 때 힘을 굉장히 많이 떠, 주고 떨어뜨려 보고, 그 다음에는 힘을 굉장히 빼서 떨어뜨려 보고, 두 가지 중에서 또 이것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실 수 있겠죠. 자, 힘을 굉장히 주고 떨어뜨리는 거, 힘을 빼고 떨어뜨리는 거, 어떤 게 여러분들이 편안하신지 여러분들 말, 아, 말 안 해도 해보시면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힘을 빼는 방법, 자가진단 방법. 자가진단 어떻게? 내가 손가락 들어 올릴 때 힘을 굉장히 많이 줘보고, 또 손가락 들어 올릴 때 힘을 적게 줘보고, 많이 줘보고 적게 줘보고, 그렇게 해서 적게 줬을 때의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거. 그리고 손가락을 떨어뜨릴 때도 그냥 힘 없이 떨어뜨려야 되는데 힘을 굉장히 많이 줘서 떨어뜨려 보고, 적게 해서 떨어뜨려 보고, 이렇게 해서 힘 빼는 방법, 힘 빼는 방법. 내가 힘을 많이 줘보고 상대적으로 힘 빼는, 어, 힘을 많이 줬다가 또 힘을 적게 줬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차이점을 느끼면서 힘 빼는 방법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힘을 빼서 해보시라는 것. 네, 힘 빼는 방법의 첫 번째 아주 숨은 비법이자 원리였습니다. 이렇게 자가진단, 여러분들이 힘 줬다 뺐다 줬다 뺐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